시 낭송이 있겠습니다. 낭송가님은 대학에서 성악을 전공하셨고 중고등학교에서 음악교사로 재직하셨으며 시인으로도 등단하여 지난해 시집 내 발의 등불을 따라서를 출간하셨습니다. 오늘 저희 포럼을 위해서 저 멀리 원주에서, 강원도 원주에서 오신 이정혜 낭송가님을 무대로 모십니다. 낭송 제목은 이정 시인의 낙엽을 보내며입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낙엽을 보내며 이정. 고마웠다. 눈을 시원하게 해주었고 그늘도 주었으며 향그러운 꽃과 초록 이파리도 주었지. 이제 보내줄게. 왔던 곳으로. 새로운 시작을 위하여 꽃눈 품고 있는 나무의 뿌리를 감싸고 서서히 잦아들어 영양 가득한 흙으로 태어나렴. 가지 끝에 솜털 봉오리 속에서 너를 느껴. 조금 기다리면 또 다른 모습으로 돌아오는 거지. 또 한 세월 맞이하는 거지. 해를 먹고 어둠을 먹고 마침내 공중에 너를 띄워 올려 흩어져 돌아갈 때까지 바라며 기다리며 그렇게 또 한 세월 보내는 거지. 나 또한 피워내야 할 소망들을 다듬으며 이 길을 걸어가야 해. 바람 맞으며 빛을 맞으며 한 세월 살아가야 해. 지금 여기에서부터.